네, 안녕하세요. 백 년 가는 프론트엔드 코드 에스디케이로 발표하게 된 박성현, 최진영입니다. 저와 성현님은 토스페이먼츠에서 다양한 결제 제품의 frontend 개발을 하고 있어요. 오늘은 그중 SDK 개발에 대한 경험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결제 SDK 소개와 FE 개발과의 차이를 짚고 에스디케이가 지켜야 할 가치와 그 가치를 달성하기 위한 여정을 이야기할 예정이에요. 결제 SDK, 이름부터 조금 낯설게 느껴지지 않나요? 저도 입사 초반엔 이 단어가 뭔지 잘 몰랐는데요. SDK 개발 경험을 이야기하기 전에 결제 에스디케이가 뭔지 짧게 소개해 볼게요. 만약 여러분들이 결제를 연동하는 개발자라면 어떤 걸 해야 할 것 같으신가요? 시작할 때부터 막막하실 텐데요. 어, 실제로 결제창을 띄우기 위해 꽤나 번거로운 작업들이 존재합니다. 결제창을 위한 UI 구현, 보안을 위한 인증 흐름 구현, HTML 폼과 요청을 위한 비동기 처리, 이외의 다양한 예외 처리 등 결제창을 띄우고 결제를 요청하기 위해선 다양한 작업들이 필요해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저희 토스페이먼츠는 결제 에스디케이를 만들었습니다. 누구나 쉽게 결제 연동을 할 수 있도록 가맹점 개발자의 번거로움을 줄이는 게 목표였죠. 그럼 토스페이먼츠 에스디케이를 사용하면 어떻게 결제를 구현할 수 있을까요? 다음과 같이 에스디케이를 불러오고 이를 초기화한 다음 결제 파라미터와 함께 결제 요청을 하는 request payment method를 호출하면 돼요. 단 몇 줄로 사용자가 결제 창을 볼 수 있는 환경이 구성되었죠. 간단하지 않나요? 이런 연동 경험을 제공하기까지 내부에서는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는데요. 몇 가지 운영 사례를 소개해 볼게요. 운영을 하다 보면 특정 method의 사용량을 분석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저희도 getPayment method라는 사용량을 알고 싶다는 요청이 들어왔고, 이를 추적하기 위해서 method 호출 시 로그 요청을 보내도록 만들었어요. 하지만 이 해당 기능을 반영한 가맹점에서 결제가 안 된다는 문의가 들어왔어요. 로그를 추가했는데 결제가 안 되는 게 이상하죠? 어떤 게 문제였을까요? 원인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해당 가맹점이 getPayment method를 아주 짧은 간격으로 여러 번 호출하고 있었고, 그때마다 로그 서버로 요청을 보내는 로그들이 쌓였어요. 이 네트워크 요청들이 브라우저에 쌓이면서 결제 페이지가 느려지고 다운되는 문제가 발생했죠. 결과적으로 우리가 추가한 로그가 우리 로그 서버의 디도스 공격이 돼버린 거예요. 또 다른 사례를 살펴볼까요? 특정 가맹점에서는 customer key라는 고객 식별자에 노출이 되면 안 되는 secret key를 넣는 연동 실수를 한다는 제보가 들어왔어요. 저희는 가맹점의 보안 또한 중요한 가치이기 때문에 이런 가치를 아, 이런 이슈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customer key에 secret key를 넣는 경우를 에러를 발생하도록 처리했습니다. 그런데 이 기능도 문제를 일으켰어요.
추가한 코드는 다음과 같아요. Customer key가 secret key의 형태인지를 확인하고 에러를 뱉죠. 어떤 게 문제였을까요? 일반적인 가맹점에서는 문제가 없었지만 customer key의 secret 타입이 아닌 number 타입을 보낸 가맹점에서 문제가 발생했어요. Customer key에 number 타입의 값이 들어오면서 string 타입에서만 지원하던 starts with 에이피아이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되었고, 결과적으로 start with is not a function 에러가 발생했던 거죠. 이런 점들에서 SDK 개발은 일반적인 frontend 개발과 다른 점이 많았어요. 가맹점 코드 속에 깊숙이 박혀 가맹점 코드와 동일한 수명을 가졌고, 가맹점에 연동하는 방법과 runtime 환경에 따라 호출되었어요. 또 가맹점과 우리가 만나는 접점이자 기술 커뮤니케이션의 창구이기도 했고요. 단순히 에이피아이를 소비하는 쪽이 아니라 결제란 서비스를 제공하는 API 제공자의 역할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말하곤 했어요. 가맹점 코드가 백 년 간다면 SDK 코드도 백 년 가야 한다고요. 가맹점과 에스디케이의 인연이 이렇게 깊은 만큼 저희에게 중요한 가치는 다음과 같았어요. 결제 장애가 나지 않고 결제가 꾸준히 나면서 가맹점의 비즈니스 연속성을 보장해야 하고, 다양한 요구사항을 수용하며 가맹점의 비즈니스 확장성을 보장해야 하고, 최고의 연동 경험을 제공함으로써 가맹점 개발자의 생산성을 보장해야 했어요. 이런 가치들은 다시 풀어 말하면 다음과 같았어요. 에스디케이는 언제 어디서 호출되어도 안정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해야 했고, 다양한 가맹점의 customizing 요소를 확장 가능하게 처리해야 하며, 가맹점 개발자가 예측할 수 있는 명확한 인터페이스와 동작을 확보해야 한다고요. 그래서 저희는 안정성, 확장성, 명확성이라는 목표를 설정하고 브이투 에스디케이를 만드는 것에 집중하기 시작했어요. 이 다음 이야기는 성현님께서 이야기해 주실 예정이에요.
안녕하세요. 다음으로 발표를 맡은 박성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첫 번째로 안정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앞에 사례에서 알 수 있듯이 에스디케이는 가맹점에게 의존적인 라이프 사이클을 가지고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예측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일반적인 저희들 사이드에서 큐에이로는 알 수 없는 문제가 많았고요. 그래서 저희는 안정성을 중요한 목표로 세우고 side effect가 없도록 안전장치를 하나씩 마련하기 시작했습니다. 도메인 계층에서 비즈니스 logic을 검증하는 단위 테스트를 삼백 개 이상 작성을 했고요. 그리고 제품의 사용 형태를 use case로 정리한 뒤에 이거를 Playwright 이투이 통합 테스트로 녹여냈습니다. 예외 테스트 또한 통합 테, 테스트에 계속 반영을 하면서 삼백 개 이상의 통합 테스트를 작성을 했습니다. 이 외에도 다른 테스트 팀의 도움을 받아서 조금 더 coverage가 넓은 자동화된 테스트를 엄청나게 많이 확보를 했습니다. 배포 이후에도 대시보드와 alert 시스템을 마련을 해서 테스트 코드로 확보하지 못한 안정성을 챙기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정성을 위한 과정은 험난했습니다. 다양한 가맹점의 환경과 use case를 파악을 하는 것은 한계가 있었습니다. 가맹점의 연동 방식은 언제나 저희의 상상을 뛰어넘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저희는 조금 더 고민을 하다가 좀 더 빠르고 쉽게 결제 이상 지점을 파악할 수 없을지를 고민을 했습니다. 저희가 결제 제품을 운영을 하면서 느낀 건 결제 장애는 일정한 패턴이 있었다는 거예요. 크게 두 가지였는데, 하나는 대부분은 잘 작동하지만 특정 가맹점에서는 안 된다는 장애, 그 다음은 피씨에서는 되는데 모바일에서는 안 되는 등 특정 runtime에서만, runtime에서 문제가 있다는 케이스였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 두 가지 케이스를 빠르게 알 수 있도록 별도의 모니터링 도구를 만들었습니다. 특정 가맹점에서 혹은 특정 runtime에서 결제 성공 흐름이 떨어지는 지표가 있는지를 추적하는 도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이제 궁금한 점이 생기실 텐데요. 결제 성공 흐름이 떨어진다는 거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저희 토스페이먼츠에는 Global Trace 아이디라는 굉장히 특별한 지표가 있습니다. Frontend, backend 관계없이 하나의 결제 요청에 대해서 시스템의 모든 로그를 이어볼 수 있는 식별자예요. 그래서 저희가 가맹점 사이드에서 결제를 요청을 했지만 실제로 결제를 성공하지 못한 케이스를 쉽게 알 수 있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로그를 가맹점별로 그리고 runtime 환경별로 이렇게 구분을 해 두었고요. 이 결제 성공 평균치를 계산을 해서 자체적으로 해석하는 리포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배포 이후에 이 리포트를 한번 같이 봤으면 좋겠는데요. 가장 왼쪽에 보면 가장 심각한 문제 가맹점 top three라는 내용이 나오고, 진영몰이라는 곳에서 전체 실행이, 실행이 마흔한 건에서 빵 건으로 완전 중단이 되었습니다. 이 숫자는 가맹점의 결제 성공 평균, 평균 건수를 의미하는데요. 배포 전에는 일정 시간 동안 평균 사십일 건이 성공을 했, 결제 요청을 성공을 했는데 배포 이후에는 어떤 요청도 성공하지 못했다는 것을 뜻합니다. 실제로 이 가맹점은 배포 이후에 문제가 있었고 저희는 모니터링 도구를 통해서 빠르게 캐치를 할 수 있었습니다. 디테일하게 보면 환경별로도 어디서 이제 결제 요청이 얼마나 들어왔는지도 파악을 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여러 가지 이제 테스트와 alert 시스템, 모니터링 씨엘아이 등을 통해서 저희들은 많은 안전 그물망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배포한 이후에 로그를 통해서 문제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는 대신에 리포트나 여러 가지 alert를 통해서 빠르게 문제를 파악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저희 브이투 에스디케이는 안정성에 한 발자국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확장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확장성은 그림으로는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 있을 텐데요. 저희는 가맹점의 다양한 요구사항을 들어주고 있습니다. 뭐 특정 결제 수단은 결제를 나지 못하게 막아달라거나, 아니면 우리 가맹점의 모든 결제 수단은 이제 면세로 처리를 해달라거나 이런 여러 가지 요구사항이 있는데, 이 요구사항을 가장 앞단에서 받아주는 게 바로 에스디케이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에는 이 요구사항을 어떻게 해결했는지 같이 한번 볼 텐데요. 그 전에 질문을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진영몰이라는 곳에서 어떤 결제 수단에 대해서 결제가 불가능하도록 유효성을 검사해달라는 요구사항이 들어왔을 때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구현을 하시겠나요? 네, 답변 감사합니다. <laughs> 일반적으로는 간단하게 if문을 추가해서 이 요구사항을 대응을 했을 거예요. 가장 비용이 싸고 그 실제 처리하기도 편하니까요. 저희도 이렇게 요구사항을 대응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요구사항이 늘어나니까 상황이 조금 달라지기 시작을 했어요. 결제를 요청한다라는 중요한 비즈니스 로직을 한눈에 파악하기 어려워졌고, 가맹점의 커스텀 요구사항들을 파악을 하는데도 이제 비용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메시지에 집중을 했습니다. 결제를 요청한다라는 메시지를 남기고 핵심 로직과 일반 특정 가맹점의 로직을 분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가맹점은 모든 가맹점은 동일한 메시지를 따르지만 필요하다면 자신만의 구현을 가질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저희는 구현을 작은 레고 블록 단위로 구성을 해서 가맹점의 요구사항은 레고 블록을 바꾸는 것만으로 대응할 수 있기로, 있도록 컨셉을 잡았어요. 그렇게 되면 모든 커스텀 요구사항을 더 적은 비용으로 빠르게 기존 동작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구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가맹점이 공통으로 처리하는 로직은 표준 레고 블록으로, 그리고 특정 가맹점의 요구사항은 커스텀 레고 블록으로 부르고 그 레고 블록들을 조립을 해서 별도의 에스디케이를 만들어서 제공하는 형태로 저희는 컨셉을 잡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질문이 있을 텐데, 레고 블록이라면 서로 맞물리는 부분이 있을 거잖아요. 근데 그 부분을 어떤 기준으로 만들어야 될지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부분을 고민을 하다가 소프트웨어 설계 관점으로 기준을 세워보기로 했어요. 저희 업계에는 유명한 격언이 하나 있습니다. 변경의 원인이 되는 곳을 따라서 경계를 그어라. 저희는 이 격언을 따라서 두 가지 경계를 긋고 그 경계가 경계를 서로 맞물리는 부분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경계를 서로 맞물리는 부분으로 만들면 총 세 가지 계층이 나오게 됐는데요. 저는 그 계층에 맞게서 불, 맞게 블록을 제공을 해서 조립을 한 형태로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예시를 들어보면 가맹점이 사용하는 method의 형태가 바뀐다면 이 부분은 퍼블릭 인터페이스라는 그 레이어의 변경을 가하게 되고, 뭐 도메인 정책이나 비즈니스, 비즈니스 로직에 따라서 바뀌는 것은 도메인 레이어로 정의를 하고, 서버 에이피아이나 웹 에이피아이 등 외부 의존성에 따라서 바뀌는 것은 external service layer라고 정의를 했어요.
이 말로만 들으면 조금 감이 안 오실 테니 앞서 말씀드린 결제를 요청한다라는 메시지를 기준으로 실제 예시를 들어볼게요. Public 인터페이스에는 가맹점이 결제를 요청하기 위해서 호출하는 함수 인터페이스를 정의합니다. 어떤 이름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파라미터를 넘겨야 하는지, 어떤 에러를 던지는지 등을 담고 있습니다. 도메인에서는 결제를 요청할 때 필요한 작업을 수행을 합니다. 할부 정보를 설정하고 프로모션 코드를 적용하는 등의 작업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external service는 서버 에이피아이가 어떤 endpoint를 가지고 있는지, 그 다음에 고객 세션 repository는 어떤 식으로 구성이 돼야 되는지 등을 담고 있어요. 실제로 이 경계를 넘어서 이제 서로의 계층들이 구현을 참조할 때는 모두 인터페이스를 기준으로 구현을 주입하는 의존성 주입 기, 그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도메인에서 고객 세션 repository를 참고를 할 때 이 세션이 local storage에서 관리가 될지 아니면 session storage에서 관리를 될지는 모두 에스디케이에서 레고 블록을 조립할 때 어떤 구현을 주입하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에스디케이는 결제를 요청한다라는 메시지 외에도 결제 수단을 등록하거나 그 외에 다양한 메시지들이 있습니다. 이 메시지들이 모두 각각의 레고 블록으로 조립이 레고 블록으로 구성이 돼서 그 모든 것들을 하나로 조립을 해서 제공이 되는 게 바로 브이투 표준 에스디케이입니다. 앞서 저희 예시를 들었던 그 유효성 검사 샘플 한번 다시 돌아와 볼까요? 진영몰에서 특정 결제 수단에 대해서는 결제가 불가능하도록 유효성을 검사해달라는 이 요구사항은 브이투 SDK 기준으로는 도메인만 바꾸는 형태로 제공을 할 수 있습니다. 도메인 레고 블록만 변경하면 변경을 하고 해당 가맹점에게 진영몰 에스디케이라는 custom 에스디케이를 제공을 하면 표준 에스디케이를 오염시키지 않고 새로운 요구사항을 깔끔하게, 깔끔하게 대응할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레고 블록 컨셉과 세 가지 계층을 통해서 가맹점의 다양한 요구사항을 쉽게 해결해 줄 수 있게 되었고 브이투 SDK 목표인 확장성도 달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진영님께서 이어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목표인 명확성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어, 다음은 가맹점이 결제 요청을 보내는 코드의 일부를 가져와 봤어요. 실제로 많은 결제 파라미터를 request payment method를 통해 보내고 있었죠. 근데 이 파라미터 단순히 그냥 파라미터일까요? 저희는 좀 더 특별한 의미가 있었는데요. 일부 파라미터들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Card installment plan이라는 파라미터는 카드 할부 개월수를 뜻하는 파라미터네요. Number 타입이며 영, 이에서 십이의 값을 설정할 수 있었고 특정 파라미터와 함께 사용할 수 없어요. Currency라는 파라미터는 결제 통화를 뜻하는 파라미터네요. 케이알더블유, 유에스디, 제이피와이를 지원하며 해외 통화의 경우 특정 상황에서만 사용할 수 있어요. 보시다시피 파라미터는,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인터페이스는 단순한 함수가 아니었어요.
에스디케이와 가맹점은 백 년을 함께하는 사이인 만큼 그 접점에 있는 인터페이스는 단순한 인터페이스가 아니라 가맹점과 우리 사이의 공식 언어이자 공동으로 학습해야 하는 지식이었죠. 그래서 저희는 인터페이스를 함수를 넘어서 계약으로 바라보기 시작했어요. 약속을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 계약을 분리함으로써 구현에 오염되지 않고 오직 인터페이스만 존재하는 구조로 경계를 설정했어요. 인터페이스가 계약이 됨으로써 코드 그 자체이면서도 문서이고 스펙이고 약속이 되게 만들었어요. 단순히 함수의 시그니처를 인터페이스로 분리한 게 아니라 이 함수가 반환하는 에러와 응답, 타입으로 나타내기 어려운 명세들을 담은 주석까지 가맹점들과의 모든 약속을 명시했어요. 이렇게 저희가 분리한 계약의 일부를 가져와 봤어요. Request Payment 에이피아이라는 순수 에이피아이를 순수 TypeScript 인터페이스로 분리하고 제이에스독을 이용해서 에러와 응답, 예시 코드들을 명세했어요. 그리고 주석을 이용해서 파라미터 설명과 여러 제약, 제약사항들까지 가맹점들과의 모든 약속들을 명세했어요. 또 이런 계약을 엔피엠 패키지로 분리하여 단일 계약 패키지의 형태로 제공했어요. 물리적인 경계를 형성하고 구현과의 변경의 시점을 분리했죠. 이렇게 에스디케이 인터페이스를 계약으로 분리하면서 이 계약을 다양하게 사-, 활용할 수 있는 방안들이 있었는데요. 몇 가지 활용 방안을 이야기해 볼게요. 우선 Git이 버전 관리를 넘어서 계약서이자 history book의 역할이 되게 만들었어요. 계약을 명세한 코드를 Git을 통해 버전 관리함으로써 git diff만 봤을 때 누구에 의해 어떤 계약이 언제 변경됐는지를 알 수 있게 했어요. 어떤 논의를 통해서 어떤 맥락에서 바뀌었는지를 추적 가능하게도 만들었고요. 저희 git diff 중 일부를 가져왔는데요. 보이시나요? Request payment에 currency라는 파라미터가 추가되었어요. 이 파라미터가 해외 카드 다통화 승인을 지원하기 위해 생겼다는 걸 알 수 있고 조이라는 사람이 이를 추가한 걸 알 수 있네요. 관련 논의가 이루어졌던 노션도 commit 메시지에 함께 첨부되어 있어요. 이를 통해서 문서나 사내 메신저 등 중복된 출처가 아니라 이 Git이 history 단일 신뢰 지점이 될 수 있었어요. 또 예전에 특정 사람만 알고 있었던 history들을 이제는 시스템 차원에서 추적할 수 있었죠. 다음으로는 계약을 통해 살아있는 연동 문서를 만들 수 있었어요. TypeScript 기반의 작성된 계약을 읽어서 이를 엠디엑스 파일로 변환하고 해당 파일을 정적 서비스로 서빙해서 개발자분들이 읽을 수 있는 연동 문서를 제공했어요. 이렇게 자동 생성된 문서는 다음과 같아요. 아까 잠깐 봤던 request payment라는 계약이 위의 형태로 자동으로 생성될 수 있었어요. 그 계약이 변경되면 이 문서 또한 자동으로 변경되는 구조이죠. 이렇게 계약을 기반으로 한 문서를 통해 문서와 코드 간의 불일치를 해결할 수 있었어요. 실제로 해당 인터페이스를 implement해서 구현하고 있었기 때문에 불일치가 발생할 수 없었죠. 또 별도의 연동 문서에 대한 관리 비용이 감소했고 가맹점 개발자에게 좀 더 친화적인 형태로 진화할 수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계약을 통해 유효성 검증을 검증 계층을 만들 수 있었어요. TypeScript 기반으로 작성된 계약을 읽어 Zod 스키마로 변환하고 이를 가장 바깥 레이어에 위치시켰어요. 약속된 계약과 동일한 값이 들어오는지를 검증하는 유효성 검증 계층을 자동으로 생성할 수 있었죠. 유효성 검증 계층의 동작은 다음과 같이 발생해요. 가맹점이 select parameter type을 잘못 설정했거나 order 아이디라는 필수 파라미터를 누락하거나 어, URL 형식을 잘못 넘겼거나 통화값이 잘못된 경우 에러를 통해 가맹점 개발자에게 알려줄 수 있었죠. 이를 통해 잘못된 결제 연동에 대해 빠르게 피드백할 수 있었고 이는 자연스럽게 연동 경험의 향상으로 이어질 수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잘못된 값이 SDK 내부로 유입되는 걸 방지하면서 자연스럽게 오류, 오류 방지 계층이 형성될 수 있었어요. 더 이상 customer key가 넘버 타입으로 들어오지 않는다는 걸 신뢰할 수 있었죠. 어, 이외에도 명세화된 계약을 활용하는 방안을 생각 중이에요. 에이아이 활용성을 향상시키거나 계약이 하나의 ubiquitous language로 확장되는 것 또한 기대하고 있어요. 이렇게 저희는 인터페이스를 계약하며 명확성에 좀 더 한 발짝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브이투 에스디케이를 만들면서 다양한 비즈니스 임팩트들을 얻을 수 있었는데요. 어, 최적화된 모니터링 도구와 촘촘한 그물망을 만듦으로써 가맹점의 비즈니스 연속성을 보장할 수 있었고 조립 가능한 에스디케이를 확보함으로써 가맹점의 비즈니스 확장성을 보장할 수 있었죠. 또 인터페이스를 계약화하면서 가맹점 개발자들의 생산성을 확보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런 과정은 임팩트뿐만 아니라 저희에게도 많은 러닝을 가져다 주었는데요. 세 가지를 추려보면 다음과 같아요. 안정성을 위해선 배포된 내용을 빠르게 검증하는 최적의 장치를 만들어야 한다는 것과 확장성을 위해선 유연함이 필요한 곳에 경계를 긋고 변경을 열어둬야 한다는 것과 명확성을 위해선 통제할 수 없는 영역에 명확한 계약을 둬서 해당 영역에 대한 신뢰성을 확보해야 한다는 것을요. 이쯤 되면 저희 SDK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토스페이먼츠 개발자 센터에 방문하시면 결제 에스디케이를 쉽게 경험할 수 있는 샌드박스가 구축되어 있어요. 다들 방문하셔서 많은 사용과 피드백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SDK 개발을 같이 할 동료를 모집하고 있어요. 관심 있으신 분은 저희 채용 페이지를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토스페이먼츠의 에스디케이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사실 가맹점에게 제공하는 에이피아이는 서버 사이드에도 존재해요. 이 부분은 토스페이먼츠의 Open 에이피아이 생태계 발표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저희 발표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